자, 이 파노라마 선루프 소음 때문에 많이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안녕하세요, 고릴라 diy car입니다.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. 이 파노라마. 지금도 계속 들리는데 들리시죠? 이쪽에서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뜨득뜨득 뜨득뜨 미치겠죠? <laughs> 일단 요 소음은 요 원인을 요 실리콘 선루프 파노라마 그리스 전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칫솔 또는 이 집에서 이제 안 쓰는 집의 붓 같은 걸 이용해서 청소, 그 다음에 이런 몰딩 부분, 그 다음에 요 기아 플라스틱 부분 쪽에 그리스를 도포하면 주행 중에 선루프 떨리는 음, 드드득 요 이음을 잡을 수 있고, 나중에 선루프 실리콘 그리스를 발라도 이제 이음이 발생한다. 그럴 때는 이제 선루프를 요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일단 요 선루프 레일 쪽 또는 요런 고무 몰딩에 칠을 해야 되는데, 우선 요 뒤쪽 레일부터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청소 방법은 이런 집에서 안 쓰는 이런 붓 같은 거를 이용해서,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낍니다. 이렇게 끼셔가지고 이렇게 그냥 턱이 있으면 레일이 있으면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먼지를 한번 훑어냅니다. 먼지 보이시죠? 이렇게. 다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넣어서 슉 레일이 있고 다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합니다. 이렇게 청소를 하신 상태에서 그리스를 이렇게 바릅니다. 자, 이렇게 발라서 요 사이로 넣어서 이렇게 다시 넣어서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. 다시 넣어서 이렇게. 나중에 선루프를 연 상태에서는 요 레일을 왔다 갔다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니까, 상태에서 요 뒤쪽 이 닿는 면은 전체적으로 한 번씩 발라주는 것도 좋습니다.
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해서 그냥 싹 한번 닦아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한번 청소를 해줍니다. 청소를 이렇게 안 될 때는 자, 이렇게 칫솔 같은 걸로 칫솔로 한번 이렇게 털어줍니다. 물티슈 같은 걸로 한번 이렇게 깨끗이 닦습니다. 타올로 한번 싹 닦은 데를 좀 깨끗이 닦아줬죠. 그 다음에 요 레일, 요 걸리는 데가 있습니다. 레일이 걸리는 데가, 자, 보시면, 자, 요쪽 요 레일, 그 다음에 고무 몰딩 요런 쪽, 요 레일 여기 브라켓이 이렇게 오는 자리 요런 쪽도 싹 발라주셔야 됩니다. 자, 요 레일 쪽도 요 안에, 자, 칫솔로 치우고 요 안에를 너무 많이 말고 그냥 적당히 이렇게 발라주십니다. 그렇죠? 이렇게 저 안쪽도 보이는데 저 안쪽은 칫솔 같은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였습니다. 저 안쪽에 칫솔 이런 식으로 이렇게. 또 몰딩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번씩 발라줍니다. 이렇게 실리콘 그리스 이렇게 닦아주면 좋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.
이렇게 하면 고무에도 약간씩 묻어 있어서 커튼 쪽, 커튼 블라인드 쪽도 안에 한번 싹 칠해주십니다. 자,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선루프를 다시 한번 닫습니다. 왜냐면 요 레일 쪽에 그리스를 한번 더 칠해주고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해야 조금 더 부드러워지겠죠. 자, 선루프, 파노라마 선루프 실리콘 그리스를 드드득 소음 때문에 발라보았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방지턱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그냥 이게 나야 되는데 안 납니다. 자, 파노라마 선루프 실리콘 그리스 작업 한 후 소음. 자, 오, 소음 사라졌습니다. 대박, 대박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